안녕하세요, 보라카이지 고객님들. 저는 외롭게 홀로 보라카이를 지키고 있는 보라지티비의 보라카이지 캡틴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일일 내공인을 상대로 보라카이가 오픈되고 난 후 보라카이를 궁금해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보라카이는 오픈 전이나 후나 별반 틀려진 점이 없는데요. 그래도 요따구 얘기들을 저희 아브람 스파가 있는 스테이션 쓰리에서 화이트 비치로 나가서 스테이션 원에서 메인 로드로 나가 디몰에 있는 저희 스노우 커피숍까지 경보의 속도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라카이는 내국인을 모시기 위해 나름 준비는 열심히 하고 있지만 화이트 비치에 나오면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아직 많은 상점들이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비치 쓰리에서 스테이션 원까지 걸으면서도 수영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고요. 나중에 메인 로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tricycle도 승객 없는 진차들만 운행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이렇지만 필리핀 항공에서는 마닐라 보라카이를 주 이 회 국내선 항공편을 편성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얼마나 많은 관광객들을 유치할지는 아직까지는 미지수입니다. 필리핀은 현재 실업자가 오십 퍼센트를 육박했다고 발표했는데요. 길 가는 사람 중 두 명 중 한 명은 노는 꼴인 거죠. 필리핀의 주 수입원이 관광객이다 보니 아무리 보라카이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청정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관광객을 유치하기에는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아무쪼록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어 현재 협의 중인 십이월 일일 대만, 한국, 중국 삼 국 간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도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보라카이가 오픈된 지 며칠 지나지 않아서 그런지 내국인 관광객들이 거의 없는, 아니 아예 없지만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시월 일일 보라카이가 오픈되고 난 후 D몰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D몰의 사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우리 보라지 고객님들의 많은 관심이 영상을 만드는 저희한테 큰 힘이 된다는 걸 잘 아시죠? 그럼 다음 보라지 티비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